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소유한 경우 비과세를 받기 위한 조건들은 어떤가 하는 부분이 이 시간에 말씀드린 핵심 자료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 1을 보면은요, 1항에서부터 총 11항까지 조합원 입주권과 주택을 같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상태에서 주택을 팔 때 비과세를 해주겠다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의 수들이 여러 가지 11개가 있지만 사실적으로 1항과 2항은 전반적인 얘기를 거론했고요. 3항부터 경우의 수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핵심 자료를 보시면 첫 번째 일시적인 경우, 두 번째 부득이한 경우, 실거주 목적, 대체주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타이틀을 붙여놨습니다만은 이 타이틀은 그 법적인 타이틀은 아니고요. 제가 그 일반적으로 구분하기 위해서 붙여놓은 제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 중에서 3번과 4번 법 조문으로 보면은 4항하고 5항에 있는 내용인데요. 실거주 목적과 대체주택이라는 부분이 사실은 가장 중요하고 또 현장에서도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꼭 알아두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3항과 4항, 4항과 5항에 있는 실거주 목적과 대체주택은 핵심 자료에서 별도로 시간을 빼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 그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주택과 조합원을 입주권을 소유했을 때 비과세가 된다는 얘기가 뭐냐? 자, 우리가 핵심 자료 보시면 조합원 입주권이라는 것은 주택은 원래 아니라고 그래요. 조합원 입주권이 주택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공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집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근데 집이라고 얘기를 않는 대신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주택 수에 산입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입주권의 조건이 있죠. 2006년 1월 1일 이후에 관리처분 인가가 났다라든지 아니면 그 이전에 관리처분 인가가 났더라도 2006년 이후에 원조합원한테서 승계를 받았다면 그런 경우는 주택수로 간주하겠다. 그래서 이 주택수 간주 규정에 대해서는 핵심 자료에서 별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주택수로 간주하는 조합원 입주권을 하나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아주 일반적인 사례로 이런 분이 있을 수 있겠죠.
단독주택이나 이런 아파트를 원래 한 채를 보유하고 계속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분이 옆 동네에 보니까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이루어지고 또 친구 말을 들어보니까 어느 지역에 재건축이 되고 있는데 상당히 여기는 투자를 해놓으면 나중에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것 같더라. 그래서 재건축이 되고 있는 그 동네에 가셔가지고 입주권을 하나 산다는 거죠. 그래서 입주권을 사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현재 공사를 계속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요거는 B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주택이고 순수한 단독주택이고 B는 주택수로 간주하는 조합원 입주권이다. 이것이 지금 주택수로 간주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이 되냐면 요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날부터 1주택, 2주택에서 2주택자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입주권 상태를 계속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분이 만약에 이 A 단독주택을 특정 시점에 양도를 한다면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따지기 위해서 A라는 주택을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 3년 이상 보유했냐를 우선 따지겠죠. 당연히 3년 이상 보유는 됐더라. 근데 이분이 이게 서울에 있는 집이더라. 그러면 2년 이상 거주했냐도 따져보겠죠. 그랬더니 2년 이상도 거주 요건이 충족이 되더라. 그렇다면 비과세냐? 주택수로 간주하는 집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2주택인 상태에서 양도를 했기 때문에 비과세를 안 해주겠다 하는 것이 현재 국세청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재개발 재건축으로 진행되고 있는 입주권에 투자를 하신 분들한테는 불이익을 주겠다는 것이 현재 이 세제 정책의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투자를 하시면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주택을 팔 때에도 세금을 물려버리겠다, 이런 뜻인데, 이런 경우라 하더라도 오늘 말씀드릴 이러한 156조 2항에 있는 경우의 수에 해당된다면 비록 조합원 입주권 주택수로 간주하는 것을 하나 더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없는 것으로 보아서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 해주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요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 3년 보유라고 하는 비과세 거주 요건 2년, 요 조건은 꼭 충족을 하고 있어야지, 이 조건 자체도 충족이 안 돼 있다면 비과세는 안 되는 거예요. 요 조건은 이미 다 충족을 했고 입주권, 주택수로 간주하는 입주권 때문에 2주택이 되어서 비과세를 못 받는 사람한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이 조건 자체가 안 돼 있는 분은 지금 오늘 핵심 자료 얘기할 내용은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입주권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떤 경우에 이 주택을 팔 때 이걸 없는 것으로 봐서 해주느냐.
쉽게 얘기해서 일시적인 경우라든지 부득이한 경우, 이와 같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다든지 아니면 실제 실거주 목적으로 이런 것을 샀다든지 또 일명 대체주택이라고 하는 그런 경우의 수에 해당된다든지 그러한 경우에만 봐주지 일반적으로는 그런 경우에 2주택으로 보아서 비과세를 못 받습니다. 그래서 핵심 자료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하나씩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소유했다 그러면 무조건 사람들이 비과세인 줄 아는 분이 있는데 이와 같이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양도할 때에 이게 주택수로 간주한다면 이 집을 팔 때 2주택자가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이런 상태에서 요 입주권을 팔 때는 별도의 비과세 규정을 보셔야 되고, 지금 얘기하는 건 요 주택을 팔 때에 요 입주권 때문에 비과세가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인데, 이 주택은 3년 보유의 요건을 갖춰야 되고, 두 번째 이런 경우라면 봐주겠다. 그래서 첫 번째 일시적인 경우, 부득이한 경우 이런 식으로 시행령 156조 2에 보면은 11가지를 써놨습니다. 첫 번째 일시적인 경우는요. 우리가 집이 두 채라 하더라도 팔 때에 다른 집을 산 지 2년이 안 됐다면 비과세 해주는 규정이 있죠. 물론 그 2년 이후로 지금 바뀐 규정은 작년 11월에 바뀌었습니다만은 하여튼 2009년에는 지금 2년이라는 규정으로 일시적인 경우가 1년에서 2년 이후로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입주권을 자기가 샀는데 이 집을 팔 때까지 기간을 따져보니까 요게 1년 8개월밖에 안 되더라. 즉 2년이 안 되더라. 그렇다면 요거는 일시적인 경우에 입주권이다. 그래서 2년 이내에, 즉 다른 입주권을 산 지 2년 이내에 단독주택을 판다. 3년 보유 2년 거주 했다. 그러면 서울에 있는 집이라 하더라도 비과세 해준다. 이렇게 일시적인 경우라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택도 그런데 주택도 두 채일 때는 해주는데 하다못해 조합원 입주권을 말할 것도 없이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일시적인 경우는 아주 당연한 얘기가 되겠고요. 다만 한 가지 작년 10월 28일자로 1년이 2년으로 연장됐다는 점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득이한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입주권을 취득을 했는데 이것이 쭉 가지고 있다가 이 집을 팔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가 늦었어요. 그래서 이 집을 판 시점까지 따져보니까 이날이 2년이 넘었더라. 그러면 일시적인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죠. 2년 이내에 팔아야만 일시적인데 이와 같이 2년이 이제 경과됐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얘기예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투자했는데 2년이 경과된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3년 보유한 주택을 팔 때 비과세 받는 경우가 2, 3, 4, 5, 6 하단에 나오는 모든 규정들이 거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첫째는 부득이한 경우라고 해가지고요.
자기가 집을 자산관리공사에다가 매각을 의뢰한 경우는 자기의 의사와 상관없이 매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비록 2년이 경과돼서 이 집이 판매된다 하더라도 비과세 해준다. 그런 뜻이 되겠고요. 법원에 경매가 신청되어서 경매로 매매가 되는 것도 본인이 팔고 싶어서 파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경락이 돼 판매가 되겠죠. 그래서 경매로 진행된 거다라든지 아니면 세금을 못 내가지고 국세청에서 캠코에다가 자산관리공사에 공매 의뢰해가지고 공매로 진행되어서 팔리게 된다든지, 지금 이 경우는 이 주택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부득이하게 이 집이 2년 지나서 판매가 된다면 그런 경우에 대해서만큼은 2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3년 보유 2년 거주 요건만 충족했다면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모든 경우는 팔리는 이 단독주택이 3년 보유 2년 거주의 요건을 충족해야지 그 조건을 충족 안 했으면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3번에 나오는 이 실거주 목적과 4번에 나오는 대체주택은 핵심 자료 다음 장에 지금 별도로 자세한 해설을 해놨으니까 그 부분에서 별도로 상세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이 있는데요. 주택수로 간주하는 입주권 같은 경우에 상속으로 받더라도 주택수로 간주하도록 법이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아버님이 입주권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2006년 1월 달에 돌아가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그 입주권을 상속을 받았습니다. 그럼 2006년 이후에 상속을 받게 되면 그것도 집수로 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본래 자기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하나 있더라. 그러면은 이분은 싫던 좋던 2주택자가 되어서 자기 집을 팔려고 할 때 보니까 2주택자가 되어서 비과세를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것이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이라면 이런 경우는 없는 걸로 간주를 하고 이 아파트 한 채만 가지고 1주택으로 판단을 해라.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과 즉 2006년 이후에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입주권을 하나 상속을 받아서 집이 하나 늘어났다. 그리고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던 주택이 있어서 2주택자가 싫던 좋던 됐다. 그런 경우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일반 주택을 판다면 이럴 때는 국내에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즉 이러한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은 없는 것으로 보고 원래 가지고 있던 자기 주택 한 채만 가지고 1주택 판정을 하시면 된다. 단 3년 보유 2년 거주 요건을 충족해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상속주택이 있다 하더라도 똑같이 적용되죠. 상속받은 주택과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집이 있다. 원래 가지고 있던 집을 판다. 비과세 조건은 3년 조건을 채웠다. 그러면 비록 상속주택이 있어서 2주택이지만 그 주택은 없는 것으로 보아 비과세를 해줘라 하는 거와 똑같은 논리가 되겠습니다. 피상속인이 조합원 입주권 2개 이상을 보유한 경우, 이 얘기는 뭐냐면 좌우장은 조합원 입주권이라고 얘기하면 집수로 본다고 했으니까 집이 2개인 건데요. 시간이 지나면 아파트가 2채가 생긴다는 뜻이 되겠죠. 근데 아버님이 하나만 가지고 있었으면 좋은데 2개를 가지고 있다가 이것을 상속이 됐다. 근데 2개 중에 하나는 큰아들한테 가고 하나는 작은아들한테 왔더라. 근데 장남, 차남이 다 집이 있더라. 즉 장남이 하나 받은 아버님의 입주권이 하나 있고요. 상속받은 상속 입주권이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하나 있고, 또 차남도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2개가 있다 보니까 입주권 하나를 또 아버님한테서 따로 받았다. 하나는 강남에 있는 거는 장남한테 주고 강북에 있는 거는 차남한테 줬더라. 차남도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 이 두 개 다 상속받은 입주권이니까 없는 것으로 보아서 장남, 차남 다 1주택자로 보아 비과세 판정을 할 거냐, 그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둘 다 해주지는 않아요. 왜? 아버님이 살아생전에 두 개의 입주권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면 아버님이 집이 두 채가 생기는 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상속받을 게 두 개 이상 있다가 받을 때 한 사람만 봐줍니다. 한 사람만. 한 사람만 이 상속받은 입주권을 없는 것으로 봐주는데 그 입주권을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가 피상속인이 소유한 기간이 가장 긴 거. 즉 보유기간 우선이에요. 그래서 장남이 받은 이 강남 입주권이 아버님이 가지고 있던 기간이 이거는 3년이고 차남이 받은 이 상속 입주권은 2년이더라. 그러면 제일 보유기간이 길었던 요 상속 입주권을 제일 상단에 있는 규정을 적용한다면 요건 없는 것으로 보아서 장남은 요 아파트를 팔 때 비과세를 받고 차남은 이 두 2주택으로 보아서 비과세를 안 해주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이 두 개를 같은 날 샀더라. 그래서 두 개 다 보유기간이 똑같더라. 그렇다면은 두 번째 기준인 피상속인이 소유한 기간이 같은 입주권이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피상속인이 거주한 기간이 가장 긴 조합원 입주권. 즉 입주권으로 바뀌기 전에는 이게 주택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집에서 살았느냐. 강남 입주권으로 바뀌기 전에 집에서 살았느냐, 강북 입주권으로 바뀌기 전에 집에서 살았느냐를 따져봐서 만약에 똑같은 기간인데 이 강북 입주권에서 살았더라. 강남은 투자만 해놓으라고 살지는 않고 세를 줬더라.
그렇다면 그때는 요 차남이 받은 입주권은 없는 것으로 봐서 비과세를 해주고 장남이 받은 요 입주권은 있는 것으로 보니까 2주택자가 되어서 세금을 때리겠다. 이와 같은 순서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두 번째까지 가시면은 거의 다 판정이 끝나는데, 그래도 만약에 보유기간도 똑같은 경우가 생긴다면 그때는 상속받은 장남하고 차남이 알아서 선택을 해라. 이렇게 적용되도록 되어 있는 규정입니다. 그래서 상속받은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단독 상속, 즉 하나만 받는다는 원칙으로 했지만 뭐 돌아가시는 분이 꼭 하나만 가지고 있으라는 법이 없으니까 두 개나 세 개를 상속받을 때는 지금처럼 선순위, 이걸 선순위 상속조합 입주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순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꼭 따져보셔야 된다. 그 다음은 8항에 나와 있는 건데요. 동거봉양이죠. 우리가 1세대 2주택 비과세에서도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요. 부모님과 자식이 각각 따로따로 떨어져서 집을 한 채씩 가지고 있다가 자식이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 주민등록을 합쳤다. 그러면 싫든 좋든 2주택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 그 중에서 하나의 주택을 팔면 우리가 비과세를 해주는데 그것을 몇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느냐 하는 그 얘기입니다. 동거봉양으로, 그런데 지금 이 경우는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에서 주택과 주택이 아니라 아버지는 주택을 가지고 있었고 아들은 주택수로 간주하는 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있다가 합쳐졌다. 그래서 세대가 합침으로써 1세대 2주택이 됐다. 1주택과 1조합원 입주권이 되어서, 또 하나는 입주권을 뭐 두 개가 있고 집이 두 개가 있고 등등 해서 했던 두 채 이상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되어서 합쳐졌다면 지금 요 규정 핵심 자료에 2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이 지금 법이 개정돼서 5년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5년 이내에 먼저 양도하는 것은 다른 집을 없는 것으로 보고 비과세 해주겠다. 물론 아버님 집이 됐든 뭐 아들 집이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5년 이내에 먼저 양도하는 것은 다른 집이 있더라도 요거는 없는 것으로 보고 비과세 해준다는 뜻입니다. 혼인도 마찬가지인데요. 처녀 총각 때 각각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열심히 직장생활해서 집을 한 채씩 보유하고 있는 경우, 또 하나는 남자는 집을 사가지고 있고 여자는 재건축 지역에 투자를 해서 입주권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결혼을 했더니 싫든 좋든 2주택자가 됐다. 그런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5년 이내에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다른 것은 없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를 해주겠다고 합니다.
원래 작년까지 2년이었던 규정이 왜 5년으로 바뀌었냐면 2008년 11월 달에 일시적인 경우라 해서 2년이라는 규정이 1년이 2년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이 2년 규정을 그대로 쓰면 별 의미가 없죠. 그래서 금년부터는 2년이 5년으로 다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동거 봉양이나 혼인은 이와 같이 5년 이내에만 팔게 되면 비록 입주권이 하나 더 있다 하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아주 당연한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문화재 주택과 입주권이 있는 경우, 이거는 뭐 비과세 주택 우리가 따질 때 문화재 주택 같은 경우는 아예 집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문화재 주택은 자기가 함부로 팔지도 못하고 손도 못 대는 주택들이죠. 그래서 지정문화재 주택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문화재 주택과 다른 입주권이 있을 때도 봐준다. 그 다음에 이농주택이라고 해서 비과세 요건 중에서 이 이농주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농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인 경우에도 역시 이 입주권을 없는 것으로 보고 비과세를 해주겠다. 그래서 요 이농주택은 우리가 주택편에서 제가 별도로 상세히 설명한 게 있으니까 그걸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지금처럼 총 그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 주택수로 간주하는 것이 있더라도 2년이 경과했다 하더라도 이와 같이 문화재주택, 이농주택, 동거봉양, 혼인, 상속, 그 다음에 부득이하게 자산관리공사, 법원 경공매, 국세징수법 공매, 또 실거주 목적 대체주택, 일시적인 경우는 당연히 되는 거고요. 이러한 경우에 해당된다면 비록 주택수로 간주하는 입주권과 두 개가 있다 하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